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메르세데스-벤츠 GLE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는 럭셔리 SUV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로 혁신적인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GLE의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왜 이 차가 주목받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2026년형 메르세데스-벤츠 GLE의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SUV는 메르세데스-벤츠의 최신 디자인 철학을 반영하며 강렬한 첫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대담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렵한 LED 헤드라이트로 완성됩니다. 그릴 중앙에는 큼지막한 메르세데스 엠블럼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GLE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헤드라이트는 Adaptive Multibeam LED 기술을 채용해 야간 주행 시 최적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이 기술은 도로 상황에 따라 빛의 분포를 자동으로 조정해 다른 운전자의 눈부심을 최소화하면서도 최대한의 조명을 보장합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GLE는 유려한 곡선과 견고한 차체 비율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19인치부터 22인치까지 다양한 휠 옵션이 제공되며 AMG 라인 패키지를 선택하면 더욱 스포티한 외관을 즐길 수 있습니다. AMG 라인 익스테리어는 전용 front 및 rear apron, 그리고 20인치 이상의 AMG 전용 휠로 차량에 역동적인 느낌을 더합니다. 또한 크롬 roof rail과 세련된 사이드 미러 디자인은 GLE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한층 강화합니다. 후면부에서는 슬림한 LED taillight와 dual 배기구가 눈에 띄며 특히 GLE 63S AMG 모델에서는 quad 배기구가 적용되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년형 GLE의 인테리어는 럭셔리와 첨단 기술의 완벽한 조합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MBUX 슈퍼스크린입니다. 이 거대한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의 12.3인치 터치스크린이 하나로 연결된 형태로 시각적으로 압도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MBUX 시스템은 메르세데스-벤츠의 최신 메가바이트 OS 운영 체제를 기반으로 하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빠른 응답성을 자랑합니다.
음성 인식 기능은 Hey, 메르세데스 명령으로 활성화되며 한국어 음성 명령도 완벽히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내비게이션을 집으로 설정해줘라고 말하면 즉시 경로를 안내합니다. 실내 소재는 메르세데스-벤츠의 명성에 걸맞게 최고급입니다. 나파 가죽으로 마감된 시트, brushed 알루미늄 trim, 그리고 옵션으로 제공되는 open pore wood trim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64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는 차량 내부를 다양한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으며, 특히 Active Ambient Lighting 기능은 음악이나 주행 모드에 따라 빛이 동적으로 변화합니다. GLE는 5인승 기본 구성 외에 $2,100 추가 옵션으로 7인승 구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열은 주로 어린이에게 적합하지만 비상용으로 유용합니다. 화물 공간은 기본 33.32방피트에서 뒷좌석을 접으면 최대 75방피트까지 확장됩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2026년형 GLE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해 모든 운전자의 취향을 만족시킵니다. 기본 모델인 GLE 350은 2.0L 4기통 터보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해 255마력과 295파운드 FT의 토크를 제공합니다. 연비는 시내 19mpg, 고속도로 26mpg로 준수한 편입니다. 한 단계 위인 GLE 450은 3.0L 6기통 터보 엔진으로 375마력을 내며 부드러운 주행감과 강력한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GLE 452는 381마력과 약 50마일의 전기 주행거리를 제공해 친환경적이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상적입니다. 고성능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MG 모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GLE 53 AMG는 3.0L 6기통 터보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429마력을, GLE 63S AMG는 4.0L V8 twin 터보 엔진으로 무려 603마력을 발휘합니다. 이 모델들은 MG 전용 서스펜션, 고성능 브레이크, 그리고 Active Roll Stabilization 시스템으로 극한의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GLE 63S AMG는 0에서 100km/h 가속을 3.8초 만에 완료하며 럭셔리 SUV의 한계를 뛰어넘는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모든 모델은 9단 자동 변속기를 기본으로 장착하며 GLE 350을 제외한 나머지 모델은 4마히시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입니다. 안전 사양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GLE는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방 교차 충돌 경고, adaptive 헤드라이트, 그리고 주차 센서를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1950달러의 driver assistance 패키지를 추가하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교통 체증 보조, 그리고 긴급 회피 조향 보조 기능이 포함됩니다. 이 시스템들은 고속도로 주행이나 도심 주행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기술 면에서도 GLE는 한 수 위입니다. 12.3인치 터치스크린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5개의 USB-C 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가 기본 제공됩니다. 1600달러의 Exclusive trim 옵션을 선택하면 13개의 스피커가 장착된 버메스터 오디오 시스템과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통풍 시트, 그리고 공기정화 시스템은 Pinnacle trim 5,600달러에서 제공됩니다. 가격은 어떨까요? GLE 350의 기본 가격은 약 62,250달러부터 시작하며 GLE 450과 GLE 452는 73,400달러, GLE 580과 GLE 53 AMG는 91,150달러, 그리고 최상위 GLE 63S AMG는 132,950달러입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MG GLE 53의 예상 가격이 약 1억 1,676만 원으로 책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식 발표 전 추정 가격. 다양한 trim과 옵션 패키지를 통해 원하는 스타일과 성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GLE의 경쟁 모델들을 간단히 살펴보면 BMW X5, 아우디 Q7, 그리고 제네시스 GV80이 주요 경쟁자입니다. 하지만 GLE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 첨단 mBus 시스템, 그리고 메르세데스-벤츠 특유의 럭셔리한 감성으로 차별화됩니다. 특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과 AMG 고성능 모델은 경쟁자들과 비교해도 독보적인 매력을 발산합니다. 자, 여러분, 2026년형 메르세데스-벤츠 GLE 어떠신가요? 이 차는 럭셔리, 성능, 그리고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SUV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